저 진짜 뇌절 수준으로 추천하고 앞으로 정착해서 쓸 찾았잖아요. 제 인생에 소개하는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돈 되게 많이 주고 얻은 찐템이에요. 이게 또 한이가 바른 거라고요? 주세요. 인간 사료 또 나왔어요. 나 맛 좀 안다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하다는 거잖아요. 똥소리 추천한다? 그게 바로 찐템 아니겠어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신상품들이 진짜 쏟아져 나오는데 그중에서도 제가 좋은 것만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바로 신상 발굴템 영상입니다. 하도 뭐가 많아가지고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제가 또 누구예요? 소문난 이제 소비 요정이잖아요. 먼저 써보고 좋은 것만 골라서 왔으니까 레모나들은 봐주기만 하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필리밀리의 속눈썹. 여러분 이거 메이크업 선생님 다인쌤이 같이 공동 개발을 한 건데 저 진짜 뇌절 수준으로 추천하고 앞으로 정착해서 쓸 속눈썹 찾았잖아요. 이거 써보니까 제가 원래 썼던 제품들에 그냥 손이 아예 안 가요. 제가 원래 속눈썹 붙이는 메이크업 잘 안 하잖아요. 근데 다인쌤이 만들었다고 하고 너무 궁금해서 사봤는데 저 이거 진짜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요. 진짜 똥똥 똥손도 속눈썹을 붙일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이거예요. 자연스럽게 속눈썹 풍성해지고 싶다? 유튜버들 속눈썹 붙이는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나는 못한다 했던 사람들 써보세요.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하게 디자인이 나왔고 이 집게가 완전 물건인데 딱 잡히고 완벽한 일자 팁이라서 속눈썹 붙일 때도 정말 편해요. 이거는 진짜 겟하셔야 돼요. 풀 붙이고 한 십 초 정도 말린 다음에 올려주는데 부분 부분 붙여도 알아서 빽빽하게 연출을 해줘요. 속눈썹 붙일 때 진짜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속눈썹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잡는 게 아니라 요 앞부분을 딱 잡아주면 힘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쉽게 붙더라니까요. 어, 정말 예전 화장 실력 보면은 말도 안 나오는 제가 뭐 얼마나 좋아졌겠습니까. 진짜 지금 템빨로 버티고 있는데 그런 똥소리 추천한다? 그게 바로 찐템 아니겠어요? 저는 속눈썹 때문에라도 샵을 가서 메이크업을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샵에서 하는 그대로 받아보고 싶다? 진짜 써보세요. 이거는 진짜 다들 쉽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모나들 제 인생에 클렌징밤을 소개하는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구달의 비타C 토닝 클렌징 밤입니다. 저는 여러분 이거 나오기 몇 달 전부터 썼는데 사실 처음에는 이제 광고 테스트로 들어오잖아요. 어 근데 죄송하지만 저는 클밤 같은 거는 원래 안 쓰고 안 맞기 때문에 안 받을게요 라고 했어요. 제가 거만하게. 저는 진짜 저한테 안 맞는 건 아예 써보지도 않거든요. 피부 뒤집어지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근데 구달에서 저 이번 제품 진짜 좋다. 생각하신 무거운 그런 거 아니다. 그리고 제 구매를 당긴 게 피부톤 개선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는 제품이라는 거예요. 네? 톤 개선 클밤이요? 오케이 알았어요. 그럼 일단 써볼게요 하고 받은 거예요. 근데 그 한 통을 다 쓰고 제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와 진짜 편견 가졌던 내가 너무 잘못했구나 반성해라 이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 좋다고. 그게 이번 연도 초인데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 이거죠. 제 유튜브 인생에 이렇게 각 잡고 레모나들한테 소개할 만큼 너무 마음에 들었던 첫 번째 제품이고 제가 또 수부지 대표 유튜버잖아요. 여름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올라오는 그 피지놈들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뭐 필이나 패드 그런 걸로 당연히 관리를 했지만 근본적으로 메이크업한 얼굴을 깨끗하게 지우는 클렌징 단계가 좋아지니까 이번 연도는 정말 크게 고민이 없이 잘 지나간 것 같아요. 여러분 향, 휴대성, 사용감, 그리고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이 케이스까지. 저 진짜 빨리 롱폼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안 달랐잖아요. 케이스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톡 하고 누르면은 뿅 하고 열리고 안에 스파츌라 보관 부분까지 있어서 정말 놀랐어요. 너무 위생적이죠? 향도 상큼하니 정말 좋고 이번에 먼작귀랑 콜라보해서 같이 증정하는 이 스티커 때문에 더 귀여워요. 안 그래도 우리가 사랑하는 컬러인데 스티커까지 붙인다? 귀여움 두 배. 제가 그 구달의 청귤 아이 패치 매니아로서 어 구달 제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정말 특히나 너무너무 좋고 여러분 이게 이중 세안 필수 제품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보통 밀크를 쓰던 오일을 쓰던 어떤 걸 써도 좀 이중 세안을 필수로 해줬는데 이거는 무조건 필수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내 피부 상태에 맞게 좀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루틴마다 다를 것 같아요, 이거는. 대신에 여러분 이중 세안을 안 하면 진짜 꼼꼼하게 세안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힘들어요. 샵에서 메이크업 받아가지고 진짜 두껍고 뜬 화장 보이세요? 여기에 청귤 클밤을 충분히 올려요. 항상 말하지만 제품을 아끼면 손이랑 마찰이 생겨서 피부에 자극 갈 수 있으니까 충분히 올려주시고 롤링해주면서 메이크업을 지워요. 레모나들 이거 속눈썹까지 떼어지는 거 보이세요? 리무버 없이 살살 문질러주면 되고 눈시림 걱정도 없어서 이렇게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지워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유화 과정 충분히 거치고 세안해주면은 진짜 깨끗하고 맑게 세안 끝! 무거운 세안제가 아니어가지고 답답하지 않고 진짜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laughs> 너무 좋아요. 구달하면 여러분 청귤이잖아요. 여기에 청귤 추출물, 비타민C 성분, 비타 블레미시어 콤플렉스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세안하면서 비타민팩 한 단 매일매일 좀 맑은 피부 케어를 도와준다 하는 제품이에요. 여러분 이게 느낌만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요. 피부 톤, 피부 밝기, 노란 톤 개선, 거기에 속수분까지 개선을 해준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까지 있더라고요. 이거 여러분 제형이 완전 melting 샤베 제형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닿을 때 느낌이 정말 좋고 유화가 쉽게 돼가지고 저자극의 세정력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럼 원래 일 차 세안할 때 밀크랑 오일 좀 번갈아가지고 그날 피부 따라 계절 따라 사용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일 잠깐 멈추고 진짜 상반기 내내 이것만 주구장창 썼던 것 같아요. 레모나들이 많이 하는 말이 진짜 언니 저 통나무처럼 흔들리지 않는데 언니가 추천하면 귀가 팔랑거린다 이런 댓글 자주 달아주신단 말이에요. 아니 정말 클렌징만 답답해서 자기가 뭐라고 테스트도 안 받았던 사람이 좋다고 하니까 진짜 얼마나 오래 써보고 결정을 했겠어요. 그런 <laughs> 진심이 전해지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 도대체 어디서 이런 케이스를 만들 수가 있겠어요? 이거는 정말 고객 입장에서 딱 생각을 해서 만든 거잖아요. 제가 또 이런 좋은 제품을 알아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레모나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나? 이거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니까 런칭하고 아, 올영에서 얼마나 인기 있나 하고 몇 번 들어가 봤는데 이미 상위 랭킹을 몇 번이나 들어갔더라고요. 정말 뭐 하나 좋아하면 뇌절 수준으로 레모나드 써볼 때까지 추천해서 제가 미안한데 제가 느끼기에 세정력, 제형, 향, 케이스 뭐 하나 단점을 찾을 수 없는 제품이어가지고 레모나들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가격까지 착하잖아요. 클렌징 단계가 피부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뭐 하나라도 문제가 있었으면 우리 채널에 나올 수 없다. 근데 쓸수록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하반기까지 다른 데 눈 안 팔고 요거 꾸준히 쓸 거예요. 어? 언니가 이렇게 <laughs> 각 잡고 소개한다? 지금이 최고 할인가다라는 거거든요. 레모나들 이번에 요 먼작귀 콜라보 기획으로 본품이랑 여행 갈 때 완전 쓰기 좋은 그 미니 블래스터 두 개에 먼작귀 스티커까지 들어있어요. 귀여운 거 포기 못해요 또. 요렇게 세트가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육천팔백삼십 원에 만나보실 수 있대요. 나 사실 이건 나도 말하면서 삼십 원 그냥 좀 해주지. 정말 여러분 가격까지 착하잖아요. 저의 새로운 new 인생템이라고 말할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이어가지고 레모나들의 인생템도 됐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템은 맥킨뉴욕의 립 오일. 제가 돈 되게 많이 주고 얻은 찐템이에요, 여러분. 제가 자주 가는 샵이 있는데 아무리 못 가도 최소한 스무 번은 갔을 것 같아요. 거기 선생님이 요즘에 새로운 템 발굴에 아주 빠지셔가지고 아, 이제 우리 레모나들 소개해줘야겠다 해서 제가 선생님한테 콜라보 제안을 드렸거든요. 거기서 더 이제 많은 꿀템들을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이거를 입술에 올리는 순간 그 알죠 여러분? 입술 통통해지면서 진짜 확 갑자기 동안으로 변하고 되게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 당장 알려달라고 해서 발랐는데 가격까지 착해요. 끈적임 일도 없는 가벼운 오일이고 매트한 거나 특히 워터 틴트 바르고 이거 위에 올리잖아요? 정말 꿀 광택 말도 안 돼요. 이거 또 팁이 실리콘이라서 쓰고 닦을 수 있어가지고 위생적이에요. 립을 사도 사도 끝이 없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운데 어떡해요. 그때그때마다 예쁜 게 눈에 들어오는데. 이거 바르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도 이렇게 광택 유지되는 거거든요. 이런 느낌 좋아하는 레모나들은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 육천구백 원에? 말도 안 돼. 그 다음은 정말 대란이 났던 존예 구찌 블러셔. 레모나도 요 한이 화보 안 본 사람 있어요 솔직히? 이거 올라가고 구찌 뷰티가 진짜 난리가 났대요. 뭐냐고. 제가 구찌 파우더를 너무 잘 써가지고 그거 사러 이제 백화점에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블러셔 코너에 이 색만 보여요. 그냥 다른 거는 음, 좀 애매하다 하는데 이 색이 너무 예쁜데? 이게 또 한이가 바른 거라고요? 주세요. 은은하고 투명한 진짜 예쁜 복숭아빛 파우더인데 당연히 섀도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패키지도 구찌스럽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피부에 자연스럽게 사랑스럽게 발색이 돼요. 살짝 코랄 핑크에 좀 따뜻한 느낌이어가지고 사랑사랑 그 자체. 어 근데 가격이 <laughs> 거의 십만 원이네. 그래서 레모나드 이거는 색깔은 너무 예쁘지만 무조건 사, 막 미치게 추천 이 정도는 아니에요. 약간 어디 다른 거 비슷한 거 있긴 있어요. 근데 요거 실제 요런 발색 궁금한 레모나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제 사심을 채우기 위해서 샀는데 최근 써본 블러셔들이 예쁜 게 진짜 많았거든요. 그중에 한 탑 쓰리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살 빠지는 차 퉁퉁이 벨티. 이거는 여러분 지금 막 완전 핫 뜨는 신상템 이것보다 제가 안 지 얼마 안 됐어요. 그 모모 파우치를 털다가 모모가 너무너무 추천했던 붓기차인데 이게 임산부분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타고 탄 제품이래요. 언니 이거 먹으면 살 빠져 이래서 아, 이 뭐뭐 이거 뭔가 과대 광고 같고 광고도 아닌데 이거 너무 센데 발언했는데 진짜 먹어보니까 왜 그렇게 말을 했는지 알겠어요. 마실수록 더부룩하고 그런 게 되게 없어지고 맛도 너무 보리차처럼 구수하고 맛있고 호박, 현미, 루이보스가 주 원료인데 저는 몰랐는데 여러분 루이보스에도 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급의 루이보스를 넣어가지고 뭔가 안 좋은 텁텁한 이런 맛이 없는 거래요. 진짜 차 매니아인 저도 호박 붓기차 같은 거를 잘 안 먹는 게 그 붓기차만의 특유의 이상한 호박 맛 같은 게 많이 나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는 보리차 같은 맛이에요. 찬물에도 굉장히 잘 우러나고 여러분 제가 기분 전환 외에 붓기 빼준다 이런 거 먹고 효과를 본 게 거의 없는데 이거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게 제가 한 두세 시간 전만 해도 상태가 진짜 멜랑꼴리였어요. 근데 이거 한 두 잔 마시고 찬물에 엄청 잘 우러나니까 물만 계속 추가해서 마셨거든요. 그러고 씻고 나오고 준비하니까 이런 상태가 됐답니다. 이런 반신욕하면서 이거 마시고 그 다음날 몸무게 재보잖아요. 진짜 가볍게 좀 빠져있어요. 물론 당연히 혈액순환 잘 되니까 그런 효과가 있는 거겠지만 이거 후기 보면은 정말 난리 나더라고요. 괜히 그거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은 태안 김장수 김. 아니 여러분 예전에 재경이가 저한테 언니 진짜 김 리뷰 해봐라. 제가 먹는 거 워낙 좋아하니까. 근데 아 그걸 누가 보겠냐 했는데 레모나들이 그냥 몇 명이라도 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전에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찐 레모나들은 내가 미리 알려줘야겠다고 가져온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 스코가 언니 김 좋아해? 물어봐서 나 김 못 먹지, 나 없어서 못 먹지 해가지고 보내줬는데 유명한 셰프들 사이에서 되게 알아주는 김이래요. 그 말인 즉슨 나 맛 좀 안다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하다는 거잖아요. 이게 곱창김인데 곱창김도 다 품질이 다르대요. 첫 수확한 가장 여린 엽채로 만든 귀한 김이라고 하는데 엄청 얇고 부드럽고 바삭해요. 여러분 부드럽고 바삭하다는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약간 사르르 녹으면서도 바삭하고 진짜 많이 짜지 않아서 맛있어요. 다른 첨가물 하나도 없이 올리브 오일, 참기름, 그리고 천일염 요렇게 세 가지로 맛을 냈는데 진짜 깔끔하고 맛있어요. 이게 제가 가격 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왜 이렇게 비싸냐는데 먹어보니까 확실히 돈값을 하고 이거 선물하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다들. 요즘에 만난 가장 맛있는 김. 어 그리고 여러분 신상 과자 추천 안 나오면은 또 서운하잖아요. 제가 몇 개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는 홈런볼 피스타치오. 우리나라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두바이 초콜릿 나오니까 두바이 찹쌀떡, 진짜 편의점에 초콜릿 다 나왔죠? 빙수 나왔죠? 아이스크림 나왔죠? 이제는 피스타치오로 과자까지 나왔네? 안 먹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팔로우하는 그 먹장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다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풍미 미치게 맛있어요. 제가 초콜릿 만들어봤잖아요. 그 피스타치오 크림 자체가 완전 사기예요. 진짜 맛있으니까 홈런볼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보시고요. 그 다음 레모나드 인간 사료 또 나왔어요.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누룽지. 그 누룽지 튀겨가지고 설탕 뿌리면 정말 맛있잖아요. 그거에 부드럽고 더 바삭한 버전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지금 살이 빠져가지고 사십오 초반에서 사십오 점 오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사십육, 사십칠로 넘어간다? 이것 때문이에요. 아직 이거 많이들 엄청 맛있는 거 모르는 것 같은데 그 다음 마지막은 여러분, 이 과자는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위칩스. 이게 핑크 솔트 맛이고 백 퍼센트 통곡물 과자여가지고 아 또 내가 이제 다이어터로서 저런 거 먹어봐야겠다 하고 먹었는데 성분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성분이 좋은 이유가 있다. 맛이 진짜 통곡물 맛에 소금만 좀 뿌린 거예요. 단백질 함량도 너무 좋은데 근데 다이어터 분들은 그 식감과 짠맛 때문에라도 과자 대체로 먹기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먹었을 때 아 이 정도면 괜찮다 하는데 사실 이런 거 누룽지 먹어주면은 드라큘라가 이제 피 먹는 그때 황홀한 맛이어가지고 그건 알고 드시길 바랍니다. 레모나들 오늘 제가 발굴해온 신상 발굴템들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사실 뭐 하나 주면은 좀 자주자주 보여드리는데 이제 좀 더 새로운 템들도 보여드려야겠어요. 아닌가? 좀 비율 좋게 보여드리고 있나요? 항상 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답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레모나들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고마워요.